저는 혜선 언니 만났어요. 혜선 언니 만났습니다.
나둥이들.
<laughs> 나둥이들. 해쿠지들.
해꾸지들.
<laughs> 해쿠지들. 행사 왔어요. 언니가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행사를 왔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행사예요. 오랜만이다. 저 라네즈 행사는 스물한 살 때 이후로.
아, 진짜?
음,
이제 스물여덟이다.
스물일곱. 혜선 언니랑 오늘 힐링을 할 거예요. 오랜만에 밖에 나와가지고. 오늘 컨셉이 파스텔 블루래요. 그래서 옷이 없어가지고 옛날에 입었던 가디건을 입었습니다.
맞아. 오늘 옷 컨셉 파스텔이야.
언니는 어?
라네즈 칠 세대 전 라인이고요. 폼 클렌징부터 시작해서 스킨, 그리고 세럼, 에멀전, 크림, 아이크림 이렇게 전 라인을 지금 보고 계신 거예요.
아,
이 두 개의 차이점은 블루 같은 경우는 좀 더 산뜻한 이제 지복합성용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라이트하고 안에 수분 캡슐이 이렇게 터지게끔 나와서 라이트한 질감의 수분 크림이고, 나는 더 건성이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좀 더 꾸덕하고 되었습니다.
아, 네. 아, 음, 패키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네, 일단 디자인은 네, 이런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저희가 출시를 했습니다.
진짜 촉촉하다, 그치?
어, 건성과 지복합성 두 분 다 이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
아,
제형을 보여드리면
왜, 왜요?
요거는
<laughs>
맞아요.
오늘 이렇게 두,
안녕하세요. 제가 팬이에요, 두 분 다.
여기 계시면서 많이 보시겠네요.
오, 네, 오늘 되게 많은 분들 왔다 가셨어요.
초점이 안 맞는다.
안 맞아?
어, 됐다.
자, 옆에 있는 룰렛 가셔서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.
아, 네, 그럼 이거 먼저.
안녕하세요. 네, 저희는 여기 있는 질문들을 이제 룰렛을 돌리신 다음에
자, 코인 하나 더 받으셨나요? 알겠습니다.
오, 괜찮습니다.
요거는 보실 수 있겠지만 바로
어, 괜찮습니다. 서프라이즈. 네, 너무 이제
산트초코 풀
절대 당황하지 않.
어, 나랑 똑같다.
리페어입니다.
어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조은데이 팬이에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진짜요?
I'm your fan.
Oh, really?
<laughs> Yeah.
Thank you so much.
<laughs>
나, 네. Hi. Yeah, are you in Korea?
Yeah, I'm in Korea. I lived in California for
밤사이 풀 리페어입니다.
Oh, nice.
for fourteen years.
Oh.
어, 너무 신기해.
아, 진짜요? 아, 이제 그럼 지금 스킨케어 하시는 거예요?
네.
메이크업?
아니, 저는 blogging. I do blogging.
어, 브이로그.
Yeah, blog.
Oh, nice. I wanna subscribe to your channel.
Oh, thank you.
Yeah, of course. <laughs> 그
어, 배수진이요.
배수진이요?
수진이요.
진?
Yeah.
맞아요?
네, 맞아요.
배수진. 만나, 만나서 반가웠어요.
네. 저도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
아, 축하드립니다.
라이프스타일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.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면 체크하시면 됩니다.
수진아 스트레스 안 받아? 좋겠다.
가도.
바로 체크하네.
음, 비슷한 것 같아요. 음, 네.
이렇게 오랜만에 브랜드 런칭 행사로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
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끊임없이 광고 영상 보시겠습니다.
밥 먹으러 왔는데
근데
제가 레은이한테 코 감기가 걸려가지고.
레온이 어디서 코감기 걸렸어?
레은이요? 일부러 안 덮어가지고. 혜선 언니는 이렇게 잘 나왔거든요? 보이세요?
응.
저는 안 나왔어.
<laughs> 아니 너무 이게 후레쉬 뭐지? 왜 그렇지?
아니, <laughs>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추억이다. 여기가 치즈 전문인 것 같아요. 치즈케이크 이런 거 팔고 이름도 치즈룸이에요. 이름 되게 귀엽다.
음, 진짜 맛있다. 조용히 관찰하고 있어.
응? 음, 레윤이는 자고 이제 저녁밥 떡볶이를 시켰습니다. 여기 맛있더라고요. 삼첩 분식. 오빠 이따 밥 먹고 설거지 하지? 밥 다 먹고 설거지 하지?
금방 해.
수진아 그럼 물티슈 있어?
어. 안녕, 안녕하세요 해크지 분들. 오늘은 수진이랑 카페 가려고.
음.
제가 아끼는 동생이에요. <laughs>
아니야 오빠 어떻게 그러겠어. 진짜 배고파서 먹고 싶어 죽을 것 같은데 오빠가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먹겠어.
아, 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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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, 빨리 먹어. 나 다 했어.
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
저 젓가락 있어?
네, 나 있어.
응, 너 것만 있어.
여기 있어, 오빠 거.
어디?
여기.
여기 여기 여기. 내가 숨겨놨어. 미안해.
순대, 순대.
잘 먹겠습니다.
아 순대가 안 보이지?
맛있다. 순대가
음, 마, 맛있네.
껍데기가 없어. 응.
크로스.
아, 맞다. 빨래 안 돼.
음, 왜 이렇게 졸리지?
응?
왜 이렇게 좀 피곤하지?